오, 와우.
바샤!
가자. 블로킹, 블로킹. 박혜민. 가자. 부키.
정관장! Oh yes!
여러분의 목소리로 누구? 힘을 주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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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관장!
와우. 정 올릴 때 관, 때릴 때 자. 메고.
Oh yes!
누구?
메가! 목소리 더 모아서
누구? 서브에
정관장 부키리치!
정, 관. 멋진 수비 박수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멋진 블로킹 1, 2, 관 다같이 멋진 블로킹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1, 2 멋진 수비 갑니다.
표승주! 정관장!
표승주 손
가자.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정 올릴 때, 때릴 때, 메가. 우와, 굉장하죠. 와우. 블로킹. 올릴 때, 때릴 때, 부키리치.
Oh yes!
가자. 역전승으로 돼요. 받을 때,
정관장의 작전 타임!
자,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훅, 다시 올릴 때, 때릴 때. 자, 우리에겐 블로킹이 있죠. 정 올릴 때, 때릴 때, 재밌게 합니다. 스파크스. 네. 오. 와, 서브 좋아요. 블로킹. 왔어요. 올릴 때.
힘냅시다. 할 수 있어요. 박수.
목소리로 받을 때. 올릴 때. 정호영.
정관장 득점! 나이스 플레이.
머리로. 정호영. 가자. 5세트로. 바샤. 서브 좋아요. 와, 블로킹. 그렇죠. 한 번 더. 블로킹. 정 올릴 때, 때릴 때. 메가 화이팅. 정관장. 그렇죠. 가자, 블로킹. 블로킹. 한 번 더.
응원의 목소리 박수 치면서
케민 화이팅. 준비. 받을 때. 받을 때. 정 올릴 때. 때릴 때. 가자, 블로킹 가자, 블로킹 가자, 블로킹 가자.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정관장 목소리.
원래 스포츠 경기는 이런 거예요. 짝짝짝. 받을 때, 정 올릴 때, 때릴 때. 가자, 블로킹 가자, 블로킹 가자. 블로킹.
정관장 블로킹 득점. Oh yeah. Technical time.
가자. 우와. 와. 하하.
정관장 포 염혜선.
여러분, 캡틴의 이름 한번 불러볼까요? 누구?
와우, 서브 좋고 블로킹, 블로킹.
블로킹 득점. 허승주. 하하하하. 후후. 나이스.
와우. 가자, 블로킹.
힘냅시다.
정관장 포인트 정관장의 득점입니다.
대전 팬 여러분과 함께
나이스. 자, 네터치가 선언이 되면서 정관장의 득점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나이스 정관장, 흥국생명의 작전 타임.
서브가 들어갑니다. 우와!
빠샤!
와우! 가자! 블로킹! 올릴 때, 때릴 때, 부키리치!
과!
부키리치!
여러분 목소리 모아서
정관장! 나이스.
더 크게 누구요?
와우! 다시 한번 블로킹! 블로킹!
정관장! 블로킹 포인트!
우리가 스파크스!
누구? 우리가 누구?
뭐라고요? 오!
빠샤!
가자! 블로킹으로 블로킹! 한 번 더 블로킹!
다시 한번 응원의 목소리. 정관장!
여러분의 목소리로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우리에겐 블로킹이 있죠.
과!
정관장의 작전 타임.
준비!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부키리치!
부키리치! 정관장!
가자!
나이스 플레이.
5세트로
블랙시스터즈 함께!
정관장 정수지 선수가 함께합니다.
정수지 선수의 멋진 서브! 정수지 화이팅! 우와.
오! 빠샤!
우리에겐 블로킹 있죠. 블로킹! 갑니다. 올릴 때, 때릴 때, 메가!
나이스 메가! 세트 포인트 정관장!
사랑하는 만큼, 사랑하는 만큼!
메가!
오! 빠샤! 다시 한번 멋진 블로킹 one.
정관장 득점!
소리 질러!
나이스!
느낌이 오죠?
흥국생명 작전 타임!
멋진 공격으로 함께합니다. 갑니다. 정 여러분 다 같이
응원의 목소리
힘내세요. 한번 집중해서 정관
정호영.
정호영.
오 빠샤
나이스 서브 정호영.
멋진 블로킹
블로킹. 또 가자 역전승으로.
다시 한번 응원의 목소리.
박수 치면서
힘냅시다. 그리고 리시브부터 한 번 더.
올리.
여러분 크게
부키리치. Oh yes.
오 빠샤
와우. 가자 블로킹.
정관장 득점.
나갔어요.
테크니컬 타임.
와우. 분위기는 역전했어 벌써. 가자 블로킹. 정관장. 와우. 블로킹.
정관장 화이팅.
오 빠샤
와우. 굉장한 서브, 굉장한 블로킹.
다시 한번 응원의 목.
받을 때, 자 올릴 때, 때릴 때. 박수 치면서 정관장 준비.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메고.
누구죠?
정관장.
아니요, 더 크게 목소리. 오 빠샤
와우. 와우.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 빠샤.
와, 서브 좋아요. 블로킹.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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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정관장.
자, 4세트 마지막 점수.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예!
부키리치 정관장 4세트를 가져옵니다.